여러분, 지금 전 세계 외교 무대에서 믿을 수 없는 대역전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에게 한국이 선물한 신라의 금관과 훈장. 고작 반짝이는 장신구가 해외에서 이렇게까지 화제가 될 이유가 있을까요? 서방의 일부 언론은 동양의 낡은 아첨, 값싼 쇼맨십이라며 냉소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간과했던 결정적인 사실 하나가 밝혀지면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충격과 경악에 빠졌습니다. 한국이 이 작은 선물을 대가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전략 자산인 핵잠수함 기술 승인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얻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경이로운 외교술을 가장 가까이에서 그리고 가장 냉소적인 시각으로 바라봤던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루마니아의 국제정치 전문 기자 미하이 이오네스쿠. 루마니아, 동유럽의 역사를 아는 사람이라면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국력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지난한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한국의 외교에 대해 가졌던 뿌리 깊은 편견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력에 대한 깊은 존경심으로 바뀌었는지 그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잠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이여 여러분의 자긍심을 높이는 최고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마니아의 국제정치 전문 기자 미하이 이오네스쿠입니다. 몇 달 전 저는 한국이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신라의 금관을 선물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솔직히 코웃음을 쳤습니다. 고작 저런 반짝이는 골동품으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강대국의 환심을 사려는 낡은 방식이군. 저는 기사를 통해 한국의 외교를 깎아내렸습니다. 루마니아는 동유럽의 격변을 겪으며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보다는 실제적인 군사력과 기술력이 국력을 증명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적으로는 성공했지만 국제 질서를 주도하는 진정한 강대국은 아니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하지만 제 판단은 곧 산산조각 났습니다. 한국이 금관을 건넨 직후 미국에서 핵잠수함 건조 기술 지원과 관련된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다는 비공식 정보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제 머릿속을 강타했습니다. 핵잠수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핵보유국 클럽의 상징이며 핵무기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고 오직 강대국의 기술 지원이 있어야만 가능한 영역이죠. 저는 즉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금관과 핵잠수함, 이 두 단어 사이에 숨겨진 대한민국의 비밀 코드를 파헤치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제 동료 기자들은 제게 비웃음을 보냈습니다. 핵잠수함? 그건 한국의 희망사항일 뿐이야. 미국이 핵 확산을 용인할 리 없어. 국제조약 위반이야. 특히 유럽의 전문가들은 한국이 핵연료를 재처리하고 고농축하는 능력을 얻게 될 가능성 자체를 극도로 경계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은 아직 미국이 관리해야 할 동맹국이었지 존중해야 할 전략적 파트너가 아니었던 것이죠. 이들의 견제와 비난 속에서 저는 한국 외교의 진정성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이 정말로 이 거대한 국제적 장벽을 넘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금관을 주고 허황된 꿈만 꾸다 끝나는 것일까요? 제 안의 냉소는 여전히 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취재 과정에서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전문가들은 금관이 단순히 값비싼 선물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금관이 신라가 사백 년 이상 왕조를 지속할 수 있었던 안정과 지속성의 상징이며 이는 곧 대한민국의 부패 없는 오랜 번영을 상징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한국 외교관들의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들은 트럼프에게 아첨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굳건한 국력과 장기적 비전을 무언의 언어로 과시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물건이 아닌 역사와 국격을 담아 전달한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깨달음은 핵잠수함 승인 자체가 거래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투자 유치였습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하여 미국 땅에서 한국 기술과 자본으로 잠수함을 건조하겠다는 놀라운 계획. 이는 미국의 일자리 창출과 방위산업 강화라는 명분을 충족시켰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 우선주의의 핵심을 정확하게 관통한 것입니다. 한국은 기술을 구걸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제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win-win 구조의 사업을 제안하고 그 결과로 핵잠수함 기술이라는 최상위 전략적 열매를 얻어낸 것입니다. 한국의 외교는 이제 구걸 외교가 아닌 투자 외교의 단계로 진화했던 것입니다. 저는 한국이 과거 독일의 잠수함 기술을 도입한 지 불과 오 년 만에 자체 모델을 만들어 수출했던 역사를 되새겼습니다. 핵잠수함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미국으로부터 핵심 기술과 운영 노하우를 습득한 한국은 수년 안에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Made in Korea 핵잠수함을 선보일 것입니다. 저는 루마니아 기자로서 강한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핵보유국이 아닌 나라가 핵잠수함을 가진다면 그것은 오직 압도적인 기술력과 경제력 그리고 고도의 전략을 가진 한국뿐일 것이다. 저는 한국의 국력 앞에서 과거의 냉소를 완전히 버렸습니다. 저는 루마니아 언론의 기사를 송고하며 한국을 향한 과거의 냉소를 깊이 반성했습니다. 동유럽의 비극적인 역사를 겪은 저에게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와 국력은 깊은 감동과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의 외교는 작은 것을 던져 가장 큰 미래를 낚아챈 현대 외교의 교과서였습니다. 한국이 핵잠수함을 통해 얻는 것은 단순히 군사적 우위 그 이상입니다. 이는 국가 안보를 스스로 책임지겠다는 확고한 선언이며 주변 강대국들의 간섭을 단호히 배제하겠다는 자주의 의지입니다. 이제 전 세계 전문가들은 핵잠수함 승인이 가져올 전략적 지각 변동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댓글에서처럼 대만 해협 분쟁이 발생해도 북한과 중국은 한국을 견제하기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핵잠수함은 북한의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 에스엘비엠을 압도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이며 이는 한국이 동북아시아의 질서를 주도하게 되는 신호탄입니다. 한국 시니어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는 나라가 아닙니다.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며 세계 오 대 강국을 향한 돛을 올리고 있는 자랑스러운 강국입니다. 저는 루마니아 현지 티비에 출연하여 다음과 같이 마지막 코멘트를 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도움을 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를 이끌고 투자를 유치하며 스스로의 국익을 가장 최우선으로 지켜내는 전 세계가 존경해야 할 강국입니다. 대한민국, 당신들의 성공에 경의를 표합니다. 한국 시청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바로 여러분의 국력이 이룬 결과입니다.